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칠월 이일 전주에서 출제된 한식조리기능사 메뉴로 총 시험시간 오십 분인 제육구이와 오이소박이를 만들어 볼 겁니다. 두 메뉴를 간단하게 정리 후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뉴는 오이소박이고요. 시험시간은 이십 분짜리 요리입니다. 오이가 잘 절여지지 않으면 완성하기 매우 까다로운 요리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오이를 손질해 절여주셔야 하고, 오이에 칼집을 넣을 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과도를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지급된 부추가 최대한 오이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채워주셔야 하고, 김치국물의 경우는 요구사항대로 그릇에 묻은 양념을 이용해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제육구이고요. 시험시간은 삼십 분짜리 요리입니다. 제육구이는 너비아니와는 다르게 제출 수량이 전량 제출이기 때문에 최대한 손질해서 구워주셔야 합니다. 고기가 익으면 줄어드는 걸 생각하셔서 가로 세로 길이를 일 센티미터 정도 크게 늘려 잘라주시고, 고기 손질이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시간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석쇠구이 특성상 타지 않도록 구워 제출해 주셔야 하고, 익혀서 제출해야 하는 요리이기 때문에 덜 익지 않도록 구워주셔야 합니다. 그럼 오이소박이부터 조리 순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에 제육구이의 조리 과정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메뉴를 병행했을 때 주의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험의 경우는 시작과 동시에 오이를 빠르게 절여주셔야 하고, 오이를 절이는 동안 제육구이를 완성한 뒤에 절인 오이를 이용해 오이소박이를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이를 절이는 시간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감점을 감안하시더라도 소금을 많이 넣거나 미지근한 물에 절이는 방법도 있으니 전략을 잘 세워주셔야 합니다. 그럼 앞선 내용을 토대로 오이소박이와 제육구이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이번 영상은 조리 과정의 동선을 위주로 제작했기 때문에 자세한 조리 과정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손 씻기 작업부터 진행해 주시고 재료 세척 및 분리 작업을 진행해 주신 뒤에 오이를 절인 뒤 전 처리 작업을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육구이와 오이소박이를 완성해봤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신 분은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